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너무나도 반갑고, 자, 오늘 정말 멋진 차량 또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팰리세이드 차량인데요. 가솔린입니다. 가솔린도 있고 또 디젤도 있고 정말 많은 차량들이 있어요. 자, 어떤 차가 좋은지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전부 다 신규 매물이기 때문에. 자, 팰리세이드 2018년 이후에 나온 모델들입니다. 총 매물은 529대 정도 있고요. 휘발유 가솔린 타입도 있고 또 디젤 타입도 있고 반반입니다. 굉장히 매물이 매장에 오시면 정말 풍성하게 많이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제가 8대 정도만 소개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신규로 가져온 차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 정도라면 가격이 부담되지 않겠다. 그런 차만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바로 가솔린의 4륜구동 프레스티지. 자, 2650만원 9만 킬로의 19년식입니다. 바로 이 차량이고, 자, 생각보다 이렇게 깨끗한 외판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많이 깨끗하고 또 이렇게 뭐랄까 색상은 그냥 다크 그레이 색상이에요. 시트 보세요. 너무 깨끗하죠? 위에 보시면 선루프도 있습니다. Around view도 있고, 여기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 파워 트렁크, 메모리 시트, 측방 감시, 차선 이탈, 열선과 통풍 시스템까지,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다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라면 충분히 가격이 싸지 않나요? 너무 저렴해서 정말 눈물 콧물 저는 흘릴 것 같네요. 2650만원. 저는 무조건 이 차를 제 인생의 첫 번째 차량으로 사고 싶습니다. 돈이 있다면요. 제가. 자, 렌트는 없습니다. 무사고 미세누유 없음. 오, 좋잖아요. 자, 구매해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순위. 두 번째 차량 볼까요? 자, 팰리세이드 이번에는 디젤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 소유자 변경이 없는, 와우, 소유자 변경 없음. 정말 놀라운 차량이죠. 정말 깔끔한데요, 외관이. 그리고 아직 상품화가 안 끝났어요. 왜냐면 오늘 아침에 막 도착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도착한 차량이고, 이제 상품화가 들어가야죠. 이 차는. 상품화가 들어가면 토요일까지 나올 겁니다. 어찌되었든 이 정도라면 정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캘리그래피인데 고작 가격이 3,380이면 정말 지금 가격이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47,000km 21년식. 1인 신조에 웬만한 옵션들은 다 있기 때문에 지금 옵션 안쪽 사진을 못 찍었어요. 겉에서만 찍었어요. 이 차도 무조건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안쪽에 지금 신규 매물이라서 자세히 못 보여드린다는 점, 그런 점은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웨어는 1%, 렌트 없음, 무사고, 자, 미세누유 없음, 완벽하잖아요.
다음 차입니다. 자, 디프레스티지 디젤입니다. 이번엔 화이트 색상, 주행거리가 짧은 게 바로 특징이고 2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21년식 3,480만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이트 색상, 그리고 실내는 밀크 베이지, 그리고 위에는 디자인 셀렉션까지 around view가 들어가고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는 뒷좌석에 열선과 통풍까지. 아니, 이렇게 멋진 차량을 반자율까지, 이렇게 멋진 차량을 왜 안 사십니까? 3,480만원. 주행거리가 좀 짧아요. 매연 1% 못 사고 미세누유도 없음. 바로 이겁니다. 아주 마음에 드네요. 다음 차입니다. 자, 또 다음 차입니다. 자, 가솔린의 익스클루시브 2,790만원, 74,000km, 21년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정말 반짝반짝 빛난다는 게 바로 이 차의 특징이죠. 성능점검 기록부 무사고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렌트는 없습니다. 자, 세부 상태도 보면 또 깔끔해요. 바로 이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깔끔한 시트도 가지고 있고 파워 트렁크도 있고 썬루프도 있고 반자율도 있고, 자, 내비 뒷좌석에 보시면 열선과 통풍도 있고, 이렇게 좋은 차를 안 산다면 정말 남주기 아까운 차죠. 남주기 아까운 차. 1인 신조. 완풀이네요. 거의 완풀. 완풀은 이제 완전 무사고라고 저희가 사용하는 그냥 비속어입니다. 자, 2,790만원. 오, 괜찮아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 차량 화이트 색상이고 디젤이고 프레스티지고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위에 만져보시면 루프가 정말 부드러운 촉감이 느껴질 겁니다. 가격 안 비쌉니다. 화이트 색상 반짝반짝 빛나고, 전국에 계신 팰리세이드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이 영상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한번 보시고 와, 이 차 정말 사고 싶다. 내가 기다렸던 차량이다. 분명 그런 차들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좋은 차를 안 사면 정말 후회할 것 같아요. 후회. 반자율, around view, 파워 트렁크, 메모리 시트, 이렇게 좋은 옵션들 좋잖아요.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 자, 무사고 차량이고 또 렌트 있습니다. 렌트 있습니다. 매연 5%. 자, 이 정도 급으로 사시면 돼요. 아무래도 충분히 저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차일까요? 사륜구동의 가솔린 캘리그래피. 자, 캘리그래피의 정통 20인치 휠이 들어가죠. 사이드 스텝도 있고 이렇게 다크 그레이 색상이에요. 다크 그레이. 실제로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진에 흐리지만. 자, 사이드 커튼 이런 식으로 전부 7인승이고 around view, 디자인 셀렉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워 트렁크, 반자율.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3,120만원. 와우, 가격이 정말 많이 저렴해요. 이 정도면 거의 프레스티지랑 똑같은 가격이고, 자, 45,000km 21년식. 자, 무사고 차량이고, 그리고 렌트는 없습니다. 보시면 세부 상태도 깔끔하고, 아니 이렇게 좋은 차를 왜 안 사실까 이거죠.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 신규 매물입니다. 아직 상품은 안 끝났고 어제 매입한 차량이고, 가솔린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2,890만원. 와우. 실내 시트는 그냥 베이지 시트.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습니다. Around view, power 트렁크 전부 다 있습니다. 신차 AS도 남아있고, 자, 무사고 무교환 미세누유 없습니다. 이 차도 조금 기대가 되는 차량입니다. 기대가 돼요. 검정색입니다. 어제 가져와서 상품화 토요일까지 끝납니다. 추천드릴게요. 미리미리. 그 전에 계약될 수도 있어요. 가격이 좀 저렴하면 또 금방 어떤 분이 또 계약금 걸고 가시는 분이 계세요. 꼭 그럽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진청색입니다. 자, 무사고인데 1인 신조예요. 49,000km, 21년식 3,020만원. 자, 무사고 차량 트렁크 교환 하나. 렌트는 없습니다. 자, 세부 상태도 깔끔하고 이렇게 좋은 차를 왜 안 사실까요? 제가 궁금하네요. Around view 있고 이렇게 또 강아지가 나를 지켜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 around view, 선루프와 design selection까지. 와우! 이렇게 멋지다면 제 마음속에 1순위죠. 무조건. 이 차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팰리세이드 한번 신규 매물 중에서 쓸만한 차량 추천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멋진 차량 바로 쏘렌토로 한번 넘어갈게요. 감사합니다.